네, 안녕하십니까. 예, 건축사 이진경입니다. 예, 오늘은 트윈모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간단한 애니메이션의 심화학습을 들어가기로 하겠습니다. 몇 가지 애니메이션 동작들의 트윈모션 쪽에서 회전과 그리고 직각 방향과 수직 방향들의 움직임들의 에셋들이 지금 많이 나와 있거든요. 그런 것들 잠깐 설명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이 부분에 지금 이쪽 벽과 이쪽 벽 사이에 약간 공간들이 있죠. 여기를 문으로 만들어 볼 예정이죠. 지금 이 라이브러리 창에서 오브젝트 쪽에 들어가면 도어라는 부분이 있죠. 도어를 눌러주면 여닫이문과 미닫이문 두 가지가 나옵니다. 미닫이문으로 한번 들어가 보면 다양한 종류의 문들이 지금 설정이 되어 있고, 지금 요거를 여기다가 지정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가까이만 가도 사이즈가 조정이 되는 거 같죠. 색깔이 지금 보라색으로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지정을 해주시고 이 부분에 대해서 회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180도 오른쪽 마우스의 커서 쪽에 180도라고 되어 있는 부분 이걸 좀 보시고 안쪽으로 미닫이 안쪽으로 이렇게 집어넣고 가까이 가서 보면은 사이즈가 어느 정도 맞게 돼 있는데 여기 이제 좀 부족하면 너비를 좀 늘리거나 줄일 수 있습니다. 빈 공간을 확인하시고 높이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딱 맞아 떨어지는 구간에 이렇게 스톱을 하시면 되고요. framing도 넓거나 좁게 할 수 있습니다. 개폐도 방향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 안쪽에 들어가서 스타일을 바꿀 수도 있고요. 돋보기를 들어가면 손잡이의 스타일도 바뀔 수 있습니다. 케이스도 바꿀 수 있죠. 이 문의 어떤 스타일에 대한 부분도 바꿀 수 있습니다. 트리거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 또 들어가서 보면 내가 이 문에 접근했을 때 3m 안으로 들어오면은 이 문의 동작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접근했을 때 즉각 delay 없이 즉각한다는 얘기고, 조금씩 초를 올리면은 들어간 다음에 남는 시간, 여기 적혀있는 시간이 지나면 문이 열린다는 뜻이고요. 저희들은 그냥 0으로 하겠습니다.
반경은 저희가 조금 좁혀 놓겠습니다. 이렇게 잘 보시면 지금 이 보라색으로 돌려져 있는 이 원의 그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문이 자동으로 열리는 걸 볼 수가 있죠. 아주 쉽게 돼 있어요. 지금 이 문이 열리는 과정에 카메라가 접근해도 문이 열리고, 캐릭터가 패스해도 열리고, custom path actor라고 해서 내가 지정한 그 패스를 해도 문이 열리게 돼 있어요. 지금 그러면은 요거를 그 카메라가 들어갔을 때를 그 문이 열리지 않게 한다. 뭐 캐릭터도 아니고 custom path만 하겠다. 이렇게 다 지정을 할 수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조금 더 깊이 들어가면 먼저 시간에 배웠던 패스를 한번 해볼게요. 요렇게 <clears throat> 잘 보십시오. 지금 사람이 지나가고 있는 과정에 문이 열렸습니다. 이건 조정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연스러운 어떤 그 애니메이션 과정이 생성이 됩니다. 재밌죠? 저쪽 방향에서 한번 바라보겠습니다. 캐릭터가 아까 말씀드렸던 반원 안으로 들어왔을 때 문이 열린다, 이런 게 되는 거죠. 이 과정을 녹화를 한다 치면 저번 시간에 배웠던 이미지 컷이 있고 파노라마가 있고 비디오 쪽을 클릭을 하고 먼저 작업을 했던 것, 여기서 다시 찍기, 그 다음에 약간 방향을 옮겨서 다시 찍기. 그래서 플레이를 누르면 이렇게 동작이 완성되는 거죠.
이 과정을 렌더를 보내는 과정이, 여기서는 날씨라든지 저번에 말씀드렸던 세팅값 조정을 조금 해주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시간이 조정을 해주고요. 방위각도 좀 조정을 해주고, 그리고 여기서 여기 10초로 되어 있는 거를 20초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동작은 같으나 20초 동안에 이걸 이제 만들어주기 때문에 조금 더 진행이 좀 더 느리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다음으로는 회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네, 이 펜이 천정에 지금 배치가 된 다음에 rotator를 접목을 합니다. 이 rotator는 요 펜의 중앙에서 회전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지금 이 상위에 보면은 펜이 더 위에가 있죠. 요 펜을 rotator의 안으로 집어넣는 거죠. 예. 그럼 이 rotate가 각도가 360도를 돌고, 그리고 계속 회전을 하고 속도가 좀 올라가고, 각도를 또 조정할 수 있고요. 이렇게 할 수 있죠. 그리고 이 중앙선이 조금 맞지 않는다 그러면 조정을 좀 할 수가 있어요. 네, 이제 다음 단계로는 지금 이 바다 쪽을 뱅글뱅글 돌고 있는 이 배의 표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배의 표현에 대한 어떤 이 회전은 저번에 했던 패스를 가지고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이 패스를 이렇게 지정을 하게 되면 캐릭터 패스가 있고 탈 것, 자전거, 커스텀이 있습니다. 사람을 움직이게 하는 것, 자동차, 그리고 자전거는 자동으로 되어 있습니다만 커스텀 패스에 대해서는 지금 어떤 것이 돌고 있느냐를 어떻게 지정이 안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 펜촉을 다시 누르고 이렇게 라운드를 그려줍니다. 그래서 이걸 여기 맞추면은 동그라미가 마저 떨어지죠. 그럼 여기 저 상자 하나가 돌고 있습니다. 그죠? 좀 자연스러운 걸 위해서 조금 이렇게 돌려놓겠습니다. 이 상자가 이렇게 돌고 있어요. 이 상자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바다 위를 돌고 있는 것들의 어떤 것을 할 것이냐, 이 보트를 하나 지정을 합니다.
여기다가 지정을 합니다. 예, 돌고 있죠? 아, 재밌습니다. 그리고 이 배가 지금 움직이는 동안 뭐 이렇게 사람이 없으니까 이 사람을 한번 여기 종속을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지금 돌아가고 있는 이 다른 패스에 이 안에 있는 이 박스가 이제 궁금한 거죠. 이 박스가 궁금한 겁니다. 이 박스 자체가 무엇이냐라는 거죠. 사람과 배를 동시에 집어넣을 수 있다고 하는 걸 생각을 해보면 이게 좀 힘든 상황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일단은 이 배에 대한 부분을, 이 탈 것에 대한 배에 대한 부분을 한번 다시 한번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이 배가, 그죠? 요 배가 사람과 사람, 이번엔 달리 한번 해볼게요. 이 친구가 여기에 있죠. 이렇게 있어요. 어떻게 앉아야 되냐면 여기 좀 앉았으면 좋겠어요. 여기. 뭐 운전하는 모습도 좋겠습니다만 일단 이렇게 앉아 있을 수 있게 이렇게 같이 이제 이렇게 있는 듯한 모습으로 좀 됐으면 좋겠다는, 이게 이제 우리가 하려고 했던 그런 그 목표입니다. 그러면 생각을 해보면 얘와 얘가 아드리안이라고 하는 친구가 이 보트 안에 들어가 한번 보겠습니다. 이 보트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이 보트를 움직이면 같이 움직입니다. 그죠? 종속을 시켰습니다. 그러면 요거 자체, 요 자체를 커스텀 오브젝트에다가 집어넣으면 되지 않을까요? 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그죠? 커스텀 오브젝트 안에 들어갔다. 그러면 아까 우리가 패스를 했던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이 부분에 얘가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냐라는 것이죠. 그러면 얘를 이 부분, 커스텀 오브젝트 안에 들어갔으면 좋겠다는 건데, 이 부분, 그러니까 아드리안이 보트에 지금 종속이 되어 있고, 이 종속되어 있는 것이 어떻게 됐으면 좋겠느냐를 따져보는 거죠. 거기에 유저 라이브러리를 한번 플러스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 세카다로의 폴더 안에 이 지금 유저 라이브러리에 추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추가가 됐죠. 얘를 한번 놓으면 어떨까요? 얘를 한번 여기에 놓으면 어떨까라는 지금 생각이죠. 그러면 우리가 아까 이 패스에 얘를 한번 놔보겠습니다. 됐죠? 이렇게 만들어져야 되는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종속이 되는 그 쪽을 개념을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내가 종속할 수 있다, 어디에 종속이 돼 있다, 이걸로 그러니까 어떤 그 에셋에다가 내 다른 어떤 그 오브제를 종속을 시키는 방법으로 그 지금 애니메이션을 지금 만들었다 볼 수 있습니다. 얘는 종속되지 않은 부분이고, 이거 유저 라이브러리가 아닙니다. 그죠? 아까 유저 라이브러리가 어디에 태웠다는 건데, 여기 지금 보트가 있는 부분들도 지금 없애 볼게요. 그러면 이 커스텀 오브젝트 자체에 이 전체가 하나의 상위로 올라갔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복잡합니다만, 이 저희 애니메이션 할 때는 좀 복잡하긴 합니다만, 이 원리를 안다고 하면 굉장히 재미있는 어떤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가 있지 않느냐, 그런 생각입니다. 지금 이 배의 속도도 바꿀 수가 있고요. 자연스럽게 바꿀 수가 있고, 다양한 방식으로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아웃풋을 한번 해볼게요. 비디오 쪽에 비디오를 하나 생성해서 우리가 지금 만들어냈던 어떤 그런 것들을 한번 보면, 지금 이제 이 장면에서 이렇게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그리고 초수는 한 20초 정도 해서 플레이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네, 그럼 플레이를 한번, 비디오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조금 전에 한번 장면을 한번 찍어 놨습니다만, 이렇게 넓은 구간과 조금 바뀌는 장면을 한번 플레이를 해보면 이렇게 애니메이션이 제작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아웃풋을 할 때 그 비디오 쪽에 있는 것 중에 우리가 이제 지정을 했던 부분만 해서 export 하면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은 애니메이션이 이제 제작이 된다. 네, 오늘은 트윈모션의 애니메이션 심화 과정을 조금 짚어봤습니다. 저도 두서없이 작업을 했습니다만, 종속이라든지 아니면 축을 형성하는 거라든지 이런 부분만 조금 더 심도 있게 연습을 하신다면 또 좋은 어떤 프레젠테이션 장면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좀 복장이 좀 이런데 바로 또 제가 오늘 낚시 어떤 스케줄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에 좋은 프로그램을 가지고 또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